자, 이번에는 정육각형을 그릴 거예요. 정삼각형은 다 그릴 줄 아시죠? 정삼각형을 그릴 줄 알면은 정육각형은 아주 쉽게 정삼각형을 반복해서 그리는 방법으로 그릴 수 있어요. 자, 한번 그려볼게요. 먼저 선을 하나, 기초선을 하나 그려야 되겠죠? 삼각형을 그려야 되니까. 5cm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5cm 하나 그릴게요. 5cm 하나 그려요. 자, 그러면 한 변의 길이가 5cm가 되겠죠? 그럼 5cm 맞춰서 컴퍼스를 대고, 정확히 맞네요. 정삼각형은 어떻게 그려요? 이렇게 그렸죠? 여러분, 정삼각형은 대한민국에서 학교를 다녔으면 다 그릴 수 있죠? 이렇게 그려서 여기 만나는 점하고 여기하고 연결하면 이렇게 정삼각형이 되는 거죠. 그런데 재밌는 게 지금 여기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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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세 길이가 똑같잖아요. 그러면 정육각형은 정삼각형 6개가 모인 거예요. 그래서 정삼각형 6개를 그리면 정육각형이 돼요. 그러면 이쪽에다 한번 그려볼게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또 이쪽도 그려볼게요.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면, 자, 여기 삼각형 그릴 수 있죠. 이렇게 만나게, 이렇게 만나게, 이렇게 만나게, 그 다음에 이쪽도 이렇게 해서 만나는 점 만들고, 여기도 이렇게 해서 만나는 점 만들고 연결시키면 이렇게 쭉 연결시키면 삼각형이 그려지죠. 그리고 보니까 자연스럽게 정육각형이 완성이 됐어요. 자, 그런데 그리다 보니까 여러분 삼각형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가 모이면 정육각형이 나온다고 그랬잖아요. 근데 이 정육각형을 이용해서 또 정12각형을 그릴 수가 있어요. 왜 그러냐면 이걸 나누면 되니까. 나눠볼게요. 자, 조금 줄일까요? 이 정도 줄여서 연결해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다시 이거 좀 움직였어요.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면, 자, 이렇게 만나는 지점을 쭉 연결하면 쭉 연결하고 쭉 연결하고 쭉 연결하면 이 만나는 지점을 쭉 연결하면 이제 정 십이각형이 되겠죠. 여기를 쭉쭉 연결하면 자, 십이각형까지 정삼각형에서 정육각형, 정십이각형까지 완성이 됐어요. 십이각형에서 또 두 배를 해서 24각형도 완성할 수 있겠죠. 자, 여기까지 이해하셨나요? 자, 끝.